안녕. 안녕 양. 안녕 양아. 자, 오늘 아무도 없고 컴퓨터는 심폐소생술 받으러 저 위로 올라갔고 1.14나 합시다. 왜 해는 벌써 지고 있지? 예! 이거는 무슨 블럭이야? 새로 생긴 건가? 모래. 모래를 모르는 마크 유튜버가 있다? 마녀의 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새로 생긴 뭐야? 고양이 블럭이야? 아, 그냥 고양이네. 아, 균삽 고양이야. 버섯한테 먹힌 고양이. 마녀는 어디 있니? 어디 굴이라도 따러 가셨나 보다. 예. 얼음지대. 원래 마크에 이런 빙산이 있었던가? 새로 추가된 것 같은데. Deep Frozen Ocean. 오징어! 오징어! 응? 양갱인가? 이거 머리 안 써져. 아, 그냥 호박이네. 조각된 호박 아니네. 아, 말못이네. 마크를 배워가는 시간입니다. 대박. 어! 뭐 규모가 왜 이래? 이거 스케일 왜 이래 여기? 스케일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이거? 스케일 왜 이래? 뭐야? 야, 왜 이렇게 커졌냐? 조금 남았다. 너네는 살려줬다. 인심 썼다. 난파선. 어? 수상한 수표.